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은 올 하반기 가방의 유행 흐름, 그리고 가장 먼저 꺼내들 가방이랑 혹시 내가 가방을 살 계획이 있다면 어떤 거를 선택하면 좋은지 모든 정보를 한 번에 깔끔하게 알려드릴게요. 올 하반기 가방 흐름 딱 요 5가지 기억하시면 되는데, 아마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방들이 반 이상일 거예요. 자, 올 하반기에 유행할 것 같은 가방 첫 번째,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작년 한 해는 가방에서 특정 컬러가 되게 핫했어요. 유행했어요. 그 뭐였죠?
레드.
실버 아니야?
아. <laughs>
작년에는 그러니까 1년 내내 그러니까 실버라는 컬러 자체가 독보적으로 인기가 많았었고, 그러면서 이제 포인트 컬러로는 레드 컬러도 많이 쓰고 올 상반기까지도 이 실버나 레드 이렇게 뭔가 눈에 확 띄는 포인트들이 되게 주요하게 많았어요. 근데 올 하반기에 지금 가장 많이 보이는 컬러, 그리고 소재까지 정해져 있어. 뭔지 아세요? 짜잔! 스웨이드 재질의 브라운 컬러들. 스웨이드라는 소재 자체가 지금 막 떠오르고 있고, 근데 그 중에서도 컬러가 브라운이 가장 주도하는 것 같아요. 일단 컬렉션에서는 굉장히 많았거든요. 뭐 미우미우에서는 요 브라운에서 그 언저리 컬러들 있죠. 약간 옐로우 기운이 있다든지 더 고동빛으로 간다든지, 그리고 랄프로렌은 컬렉션 자체가 뭔가 베이지에서 브라운으로 끝나는 느낌이다 할 정도로 이제 이런 톤으로만 했는데, 그때 가방이 다 이렇게 스웨이드, 더로우에서도 브라운 스웨이드, 아크네 스튜디오도 그렇고 많이 보이는데, 국내 마켓에서 신상들이 스웨이드 브라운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저는 뭔가 계절성으로 봤을 때 여름에서 가을은 큰 변화잖아요. 그럴 때 내가 좀 가을 기분 한번 확 내고 싶다 할 때 가방을 하나 사겠다 그러면 저는 브라운 계열의 스웨이드 가방, 쉐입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내 스타일대로 하되 느낌 자체가 주요하다. 자, 그리고 브라운 스웨이드만큼 가장 많이 멜 것 같은 가방 컬러.
올리브?
아니요, 블랙. <laughs> 근데 블랙은 뭐 언제나 블랙이잖아요. 그 특히나 이제 가을 겨울 접어들면 블랙은 또 이제 또 눈이 가는 컬러인데, 올 가을 겨울 유독 블랙에서 블랙으로 끝내는 컬렉션이 몇 개나 있을 정도로 블랙에 대한 사랑이 대단했는데, 토템 같은 브랜드는 워낙 딱 떨어지는 걸 하는 브랜드잖아요. 블랙 가방이지만 다 다른 디자인에 크기도 드는 방식도 뭐 쉐입도 여러 가지로 멋있게 클래식하게 풀기도 하는데, 기교 가득한 가방들이 조금 눈에 띄게 보이거든요. 알라이아 같은 경우는 컬렉션에서 보인 블랙 가방만 해도 너무 재밌어요. 도형 경진대회 같아요. 이게 아무튼 이제 이런 느낌이 많은데, 자, 우리가 이제 블랙 가방은 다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블랙 가방을 예쁘게 들면 되는데, 이제 이 시즌에 맞는 걸 하나 사고 싶다면 요쪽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광택 나는 거 있죠. 페이턴트 같은 가방들이 블랙 컬러 말고도 많거든요.
광택 있는 가방에 컬러까지 들어가면 우리가 또 쉽지가 않아요. 근데 블랙 같은 경우는 요 정도? 괜찮을 것 같다. 지금 마켓에 나와 있는 것들 디자인도 크기도 되게 다양하거든요. 블랙 가방 좋고 그중에서 광택 있는 거 한번 try 해봐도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빅 백입니다. 물론 빅 백은 늘 있지만 빅 백이라는 아이템이 가장 선두에 이제 올라올 거라고 했던 게 딱 1년 전이었는데 주요 브랜드에서 이 빅 백을 쏟아지게 많이 내놨었어요. 자, 미우미우에서 보부상처럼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딱 끼는 요 연출부터 프라다에서 디올에서 기존에 있는 스타일에서 사이즈를 크게 만든다든지, 작년 되게 핫했던 더로우에서는 컬렉션 자체가 거의 뭐 빅 백으로 간다든지, 피비파일로가 컴백하면서 같이 내놨던 정말 커다랬던 가방까지 빅 백이 유행한다 유행한다 하다가, 근데 실제로 우리 그렇게 빅 백 많이 매지 않았죠. 이렇게까지 큰 가방들을 우리가 수용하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어요. 무겁기도 하고 가방이 커서 그런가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국내 시장에서는 가방이 커진 경향은 맞았는데 그냥 적당히 크다 그런 느낌이 강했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빅 백이 여전히 많은데 어떤 쉐입이 이제 공통적으로 하나 보이기 시작했다. 이거는 진짜 올 것 같다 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작년하고 비교해보면 tote로 들거나 옆구리에 끼었던 연출과는 다소 다른 것 같아요. 뭐냐면 어깨에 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어깨에 매려면 이렇게까지 크면 우리 못 매죠. 그러면서 제가 이 컬렉션을 쭉 보면서 아, 이렇게 적당한 스타일의 hobo 스타일들 있죠. 그런 것들 주요할 수 있겠다 했는데 실제 마켓에서 적당히 큰 hobo 스타일들 있죠. 이런 것들 인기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빅 백인데 hobo인데 이렇게 큰 사이즈들. 되게 뭔가 감기는 느낌이다. 요거 우리 패브릭 백에서 굉장히 편하고 몸에 감기는 그 느낌을 이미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빅 백들이 들고 끼우고 이런 것들은 이제 불편하고 hobo 스타일로 좀 편하게 쉐입도 부드럽게 오는구나. 그게 이제 보이더라고요. 공통적으로. W 컨셉에서 그 가방 들어가서 본 건데 Trending Now에서 big hobo bag이라는 챕터가 있어요. 근데 딱 사이즈 보시면 그렇게까지는 크지 않죠. 우리가 딱 들만한 어깨에 맸을 때 부드러운 쉐입의 적당한 크기 hobo bag들, 그런 빅 백들이 지금 뜬다. 클래식한 기본에 충실한 스타일들도 있고 캐주얼한 무드나 뭐 포켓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장식들이 들어간 스타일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올 가을에는 빅 백 중에 몸에 편하게 감길 수 있는 hobo bag이 뜰 것 같다.
뜨는 가방 세 번째. 뭐지?
아오.
자, 어떤 가방이다 보다도 손가락에 끼워서 연출하는 방법인데, 작년에 미우미우에서 컬렉션 보면 뭐 가방을 다 뭐 여기 뭐 보부상 어디 뭐 어디 갈 것처럼 막 이렇게 끼고 다녔잖아요. 실제로 우리 이러고 다닌 사람이 있어요? 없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손가락에 끼운 연출법이 이번에 되게 많이 보였는데 이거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던 가방인데 그냥 이렇게 든다든지 손가락이 걸쳐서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손을 이용한 매는 형식? 그게 지금 좀 재밌게 보였거든요. 클러치 생각하시면 돼요. 디조이 쉐입이랑 사이즈 같은데 손 전체를 핸들에 넣어서 그냥 이렇게 들어버렸죠. 루이비통도 이렇게 들어도 되지만 손가락으로 넣는 느낌. 이게 펜디에서 보면 되게 재밌는데 가방은 클러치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매는 방법을 뭔가 손을 집어넣던지 손으로 고정을 하던지 이런 느낌? 손으로 이렇게 끼워서 드는 방법? 이게 하나의 큰 연출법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느낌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손에 뭔가를 들고 있는 이런 연출법은 어른 같아요. 그러니까 성숙해 보여. 캐주얼이 되게 유행할 때는 어떤 가방이든지 간에 몸에 딱 붙여서 메고 뭐 등에 메고 이런 느낌들이라면 이런 연출 자체가 좀 어른 같아요. 커리어 우먼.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컬렉션에서 느껴지는 무드들은 저는 성숙미를 좀 크게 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클러치 가방들, 손으로 드는 연출법들 이런 것들 보이겠다. 뜨는 가방 네 번째, top handle bag이에요. 핸들로 드는 가방들인데 top handle bag은 작은 사이즈 가방에서 주요해요. 기존에 body cross로 매던 가방이 핸들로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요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는데 구찌 컬러풀한 플랩 백이라든지 반달백, 더로 깜찍한 원통백, 루이비통의 바스켓 형태나 체인 스트랩 등 다양한 one handle bag을 tote로 드는 형태이고 two handle tote bag은 정말 많이 보였어요. 빅 백은 사이즈는 크지만 부드러웠다면 top handle tote bag들은 각이 지든 안 지든 형체감은 딱 잡혀 있다는 거죠. 그런 차이들이 있었어요.
오.
실제로 마켓에도 작은 가방들을 이렇게 들고 다니는 이런 스타일. 여전하게 이제 길게 잡혀있는 닥스훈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그냥 그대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들고 있던 것들이 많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된다. 근데 이렇게 드는 형식의 가방이 또 있는데 그게 바로 버킷 백이에요. 근데 버킷 백도 우리 생각하면 body cross로 버킷해서 이렇게 딱 주워서 복조리 같이 그렇게 많이 맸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손에 드는 형식들이 많이 보입니다. 근데 이건 막 주요하진 않고 뭔가 손에 이렇게 드는 가방들이 많아지는 게 추세예요. 연출법도 그렇고. 그래서 이 버킷 백조차도 약간 이렇게 손에 드는 느낌들. 국내 룩북인데 이렇게 다 드는 느낌들이 많죠.
뜨는 가방 다섯 번째, 꾸미자. 이것도 어떤 가방이다 이거보다는 백구는 우리 지금 이제 너무너무 많잖아요. 제가 한번 제 영상 쇼츠에서 발렌시아가 로데오백 백구 한 거 안 한 거 가격이 한 800만 원 정도가 up이 된다고 제가 비추한다 이런 영상이 있었거든요. 그 정도예요. 이거 백구가 약간 필수 같은데, 근데 기존의 백구는 귀여운 것들이나 우리 뭐 깜찍한 거 인형 많이 달고 우리 그냥 뭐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많았잖아요. 여전히 많은데 저 이거 좀 재밌게 봤거든요. 에르메스 벌킨과 크롬 하츠의 조합, 명품 대 명품, 이런 백구 되게 신선한데?
오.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 어떤 것들이라도 조합만 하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왜 백구가 이제 필수가 되다 보니까 백구를 위한 바비 인형이 따로 나왔어요. 갤러리아 백화점 명품관에서 판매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것도 되게 재밌고, 지금 가방을 드는 연출법이 있죠. 이게 얼마나 재밌냐면 가방이 큰데 거기에 핸드백을 한 개 달아놓고 그 옆에 컵도 달고 뭐 자동차도 달고 큰 가방에 가방 올리고 캡 모자를 같이 든다든지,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연출법인 거죠. 데코레이션의 방법이 더 다양해지고 경계 없다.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달고 다니세요. 가벼운 걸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가방 느낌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가방을 살 게 아니고 빼고 할 수 있는 것들로 이렇게 느낌을 다르게 가보는 것도 좋겠다. 이 데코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패턴이 조금 많이 보이는 게 있는데 호피 패턴이에요. 호피 패턴으로 옷이 글쎄요, 우리가 그렇게 막 쉽지는 않잖아요. 근데 가방이라면 충분히 들 수 있지. 이런 느낌들. 요거는 우리 너무 쉽잖아요. 요렇게. 이 호피 패턴의 가방을 들었을 때의 어떤 존재감. 룩북 보시면 되도록이면 안 무서운 거 고르시면 돼요. 내가 할 만한 거. 힌트는 패턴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잖아요. 그러면 좀 안 무서워. 가방이 아니라면 뭐 작은 파우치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오는데, 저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내가 그냥 검정 가방, 뭐 가방에다가 빼고 할 만한 게 호피로 조그맣게 들어가면 귀엽겠다. 이제 그런 거죠. 호피 패턴은 좀 주요하게 봐도 좋다. 근데 이거 내 스타일 아니다 하는 분들 많죠. 그렇다면 패스. 패스고, 장식 부분에서 이거는 막 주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컬렉션에서는 또 많이 보이는데, 좀 장식성 강한 프린지라든지 아니면 이게 퍼 가방 또 하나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겨울 되면 푹신푹신한 것들로 지렁지렁하게 길게 떨어지는 술이라든지 헤어감이 길거나 파일이 긴 뭐 퍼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장식 가방에서는 좀 주요하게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반기 뜨는 가방 재밌게 보셨어요? 나 여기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그럼 그거부터 이제 꺼내 들면 좋겠다.
Good.
<laughs> 그럼 여러분 전 또 다음 영상에 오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